그리고 말해라.
라이브가
<laughs> 제발 안 하는데.
말을 하라고 벙어리가.
아, 손 치워라! 짜증나게 하지 마라.
끝.
아, 손 치우라고!
벙, 벙, 벙어리냐고. 마, 말을 말을 하라고 말을.
아니, 벙어리 스타그램이라고.
아, 뜨거.
빨리 소맥 채우면 소주 빨리 줘라. 딱, 딱 됐네, 딱 됐네.
막자이다. 야, 이거 먹으면 참 차갑네.
넣어라, 언니.
먹지마, 냄새 난다.
뭐라고?
아니, 먹지 마. 안 먹어야지.
왜? 마늘 좀 왜? 왜 못 먹인데?
냄새 난다 이거.
입에 냄새 나는데 왜? 네 입에 냄새 나.
씨발, 같이 쳐보라, 그러면.
니 마 사랑 안 하나? 입에 냄새 나는데 왜?
안 사랑한다, 이가.
어?
빨리 섞어라.
안 사랑한대. 뭐?
빨리 해라.
아, 지금 소주 몇 잔 먹었는데 또 왜 섞네? 아이, 다 식었다.
지금 녹화하고 있나?
빨리 표정하고, 표정 짓고.
이 지랄한다 이게. 개 미친 개 같은 게.
들어야지 또.
같이 먹어라, 그러면.
없다.
뭔데 니 빈잔으로 왜 떠나는데?
없다 없다.
그럼 니 와이프가 대신 먹어라. 온나 빨리 니. <laughs>
맥주 왜 많이 탔노?
팔 치워라. 짜증나게 하지 마라.
저 라이브가 아프리카가
아니야, 아니야, 녹화야.
아, 동영상, 동영상. 편집하면 돼.
아니 동시에 팔을 팔을 요한으로 하라고.
아, 치워. 짜증나게 하지.
안 먹어. 씨.